학교 수업하러 땀핑군에 왔고요. 여기는 학교 근처에 있는 커피숍이에요. 아직 수업 시간이 남아서 커피 마시면서 책 좀 보려고 왔어요. 이건 카페 sữa đá라고 하고 카페 라떼인데 연유가 들어있는 거. 한국 돈으로 천 원입니다. 이렇게 그냥 길에 프리하게 있는 커피숍은 거의 다 무슨 커피든 거의 뭐 천 원이에요. 네, 마시고 책 좀 보다가 수업하러 들어가겠습니다. 흡연자들은 좋아하실 것 같은데 베트남에서는 카페에서든 아니면 식당에서든 흡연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비흡연자인 저는 좀 불편한데 최대한 뭐랄까 최근에 지어진 건물 그리고 젊은이들이 많이 가는 카페나 식당을 가려고 하거든요. 거기에 가면 일단 흡연하는 사람이 잘 없고, 그리고 베트남에서의 길거리 음식을 먹는 것보다는 갖춰진 식당에 가는 게 좋은 이유는 그 베트남에서도 식당을 하려면 일정 수지를 갖춰야 돼요. 그러니까 음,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물로 음식을 한다라는 어떤 증명서를 떼야 허가가 나거든요. 근데 길거리에서의 음식들은 그걸 보장할 수가 없어요. 대체 무슨 물로 만들었는지. 그래서 저는 베트남의 어떤 쌀국수나 이런 것들의 국물은 베트남 사람들이 잘 안 마신다고 들었거든요. 물이 워낙 안 좋으니까. 그런데 갖춰진 식당에 가면 또 괜찮아요. 왜냐면 거기는 계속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니까. 그래서 베트남에 오시면 좀 갖춰진 식당에서 식사를 하시고 카페도 딱 보기에 젊은 사람들이 많이 가는 그런 곳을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아침에 일단 한 타임 온라인 수업을 끝내고 여기 땀핑군으로 넘어왔고요. <laughs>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 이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풀강이에요, 풀강의. 정신 차려야 돼요. 아, 캠퍼스에 왔는데 저는 또 제 본업을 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출석 부를게요. 네. 응우엔 응옥 짜오안. 네.
자, Nguyễn Thị Vân An. 네. 자, Nguyễn Thị Tuyết Bằng. 네. 홈, 아, 호망 킨 윰?
네.
네. 판 탄 유이?
네.
네. 자, Nguyễn Thị Mi Yuen?
네.
네. 그래서 이런 문제가 계속되면 여기 뒤에는 뭐예요? 어, 부정적 결과가 와야 돼요. 괜찮아요? 자, 다시 중심 문장이 있어요. 그리고 이 중심 문장을 도와주는 도움 문장을 쓰고 싶어요. 그러면 무엇을 생각해요? 첫 번째, 이유를 생각해요. 두 번째, 예시를 생각해요. 세 번째, 다른 것과 비교해요. 네 번째, 이런 상황이 계속된다면 blah blah 부정적 결과가 와요. 어, 괜찮아요? 그리고 이유를 얘기할 때는 문장을 그 이유는 왜냐하면 뭐뭐기 때문이다 쓸 수 있어요. 예시를 써요. 예를 들면 이를테면 뭐뭐 될 수 있다. 뭐뭐를 잘 보여준다. 이걸 써요. 비교할 때는요. 어, 뭐뭐보다는 특히 뭐뭐과 달리 뭐뭐가 아니라 써요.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만약 뭐뭐다면 만약 뭐뭐라면 올 수 있다. 뭐뭐기 어렵다 하고 부정적 내용이 와요. 여기까지 괜찮아요? 괜찮아요?